오월 이십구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경기 부천에 있는 쿠팡 물류센터와 관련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아흔 명을 넘어섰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어제 저녁 열한 시 기준으로 물류센터 관련 확진자는 아흔여섯 명, 전날보다 스물일곱 명이 늘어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인천 서른아홉 명, 경기 서른여덟 명, 서울 열아홉 명으로 수도권에 집중됐는데요. 상황이 악화하자 정부는 다음 달 십사일까지 공공이용시설 운영을 중단하고 유흥주점과 노래연습장, 학원과 피씨방에도 운영 자제를 권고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가 지역사회로 확산하면서 전국에서 팔백 곳이 넘는 학교가 등교를 연기하거나 중단했습니다. 어제 유은혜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수도권 교육감들과 긴급회의를 가졌는데요. 등교 정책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박능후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차장은 앞으로 일, 이 주간이 수도권 감염 확산을 막는 데 중요한 고비가 될 것이라면서 확산세를 막지 못하면 사회적 거리두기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환자의 사십이 퍼센트가 무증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약 이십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비율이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중국 연구진이 이십칠일 국제학술지인 미국 의사협회지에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환자 칠십팔 명 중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서른세 명은 아무런 증상이 없었습니다. 무증상 환자의 평균 나이는 삼십칠 세로 유증상자의 평균 오십육 세보다 젊었습니다. 연구진은 무증상 환자는 자기가 감염된 사실을 모른 채 다른 사람에게 전파할 수 있다며 가능한 빨리 식별하고 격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정부가 의대 정원을 대폭 확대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전해져서 의료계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최근 일부 언론은 여권 고위 관계자의 발언을 인용해서 정부가 의대 정원을 오백 명 이상에서 최대 천 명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최대집 의협회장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의대 정원 확대는 절대 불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최 회장은 의료원이나 보건소에 의사가 부족한 이유는 우리나라의 의사 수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공공의사에 대한 처우가 낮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 매년 삼천 명의 의사가 배출되고 있고 인구 고령화와 저출산으로 인해서 약 칠, 팔 년 후면 의사 수가 오이시디 국가 평균을 넘어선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의사들이 특정 지역과 직역, 전문 과목에 쏠리는 게 근본적인 문제인데도 단순히 숫자 늘리기에만 매달리는 청와대와 여당, 정부의 실망과 분노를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이 우려되는데도 일부 보건소들이 일반 진료를 시작해서 논란이 일고 있죠. 대한의사협회에 따르면 서울과 전북, 강원도 등의 보건소들이 고혈압과 당뇨 같은 일반 진료를 재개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의협은 본연의 역할을 망각한 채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한 근시안적 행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현재 같은 감염병 사태에서 보건소 본연의 업무는 방역 대책을 세우고 선별 진료소를 운영하며 관내 의료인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것이라는 지적입니다. 의협은 일선 보건소들이 지금 당장 일반 진료를 중단하고 코로나십구 재유행 대비에 만전을 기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대한의사협회 회관 신축 공사가 본격화됐습니다. 의협은 어제 용산 임시회관에서 시공사 선정을 위한 입찰 설명회를 열고 참여 업체 관계자들과 이촌동 부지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설명회에는 건설업계 일군 시공사 관계자도 많이 참여했는데요. 의협은 유월 이십사일까지 우선 협상자를 선정하고 칠월 일일에 공사 도급 계약을 체결할 예정입니다. 박홍준 의협 회관 신축 추진위원회 위원장은 빠른 시일 내에 시공사를 선정해 십삼만 의사회원의 위상을 높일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